돌하. 저는 로스트아크의 서포터 직업 홀리나이트를 출시된 날부터 지금까지 키워왔고 오늘부로 도화가의 아빠까지 되어버린 황씨 돌쇠입니다. 본캐가 서포터였다 보니 그리 어렵지 않게 스킬 트리와 세팅법을 고안할 수 있었는데요. 먼저 도화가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도화가는 로스트아크 세계관 속 요즈족이라는 종족으로 나이가 들어도 어린아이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이며 차원과 환영의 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화가는 전사, 무도가, 암살자처럼 스페셜리스트라는 뿌리 클래스 중 처음으로 출시되었으며 추후 딜러 요즈족인 기상술사가 출시 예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바드, 홀리나이트에 이어 로스트아크의 공식적인 세 번째 서포터로 출시된 도화가. 도화가는 자신의 신장보다 큰 붓으로 필법과 묵법 스킬들을 사용하는데요. 평타와 스킬을 적중시킬 때마다 조화 게이지라는 것이 차게 되고 이 조화 게이지를 소모하여 두 가지 종류의 음향 스킬을 사용하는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향 스킬, 저무는 달은 조화 게이지 두 칸을 소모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자신과 주변 파티원들이 십 초간 적에게 주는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하는 딜 버프입니다. 음향 스킬 떠오르는 해는 조화 게이지 한 칸을 소모하여 마우스 위치에 해구슬을 소환하고 자신이나 파티원이 해구슬에 상호작용하여 도화가의 최대 생명력의 이십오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구슬은 조화의 구슬에 따라 최대 세 개까지 소환할 수 있죠. 각성기 두 개를 소개합니다. 절기, 진경산수에 적중한 적은 자신과 파티원들에게 육 초간 치명타 저항률이 십이 퍼센트 감소, 피격 면역이 있는 보스 몬스터를 제외하고는 이동 속도가 육십 퍼센트 감소, 공중에 띄울 수도 있는데요. 뒤에 소개할 카오스 던전, 솔로 플레이 스킬 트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절기, 몽유도원은 주변 아군들에게 최대 생명력 백 퍼센트만큼 보호막을 주어 파티원들을 지켜주고 조화의 구슬도 두 개나 차게 되기 때문에 메인 컨텐츠인 레이드에서 거의 항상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도화가의 스킬 트리를 알려드릴 텐데요. 각인, 룬, 보석, tripod 등 도화가를 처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로스트아크 자체를 처음 하시는 우리 뉴비 여러분들은 모르는 단어도 함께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 뉴비 여러분들은 일단 스킬 트리만 따라 하시면 되겠고, 앞서 말씀드린 여러 세팅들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가이드는 제가 영상들을 따로 제작해 두었기 때문에 상단의 카드와 고정 댓글의 링크들을 확인하시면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레이드 스킬 트리 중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필수 스킬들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묵법 해우물입니다. 사용 시 도화지 안에 있는 자신 및 파티원들의 마나 회복 속도가 빨라지는데요. 십 레벨 마스터로 tripod는 스킬을 적에게 맞췄을 때 조화 게이지를 더 많이 차게 해주는 기운 강화, 파티원들의 마나를 즉시 회복시켜주는 마나 회복, 자신 및 파티원들에게 이 초간 공격력 버프를 주는 발산을 찍어줍니다.
두 번째는 묵법, 해그리기입니다. 사용 시 주변 파티원들이 적에게 받는 피해가 십오 퍼센트 감소하는데요. 십 레벨 마스터로 이 스킬은 사용 중에 적의 공격을 받아 끊기면 안 되는 중요한 스킬이기 때문에 tripod는 자신에게 피격 면역을 부여하는 강인함, 그리고 적에게 받는 피해 감소를 추가로 늘려주는 보호 강화, 마지막으로 해우물의 발산과 같은 공격력 버프인 공격 강화를 찍어주는데, 해우물의 공buff는 이 초간인데 반해 해그리기의 공buff는 팔 초이므로 확실하게 딜을 넣어야 할 때는 해그리기를, 이미 파티원들이 딜을 넣기 시작한 것 같다면 해우물을 쓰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 둘의 공격력 버프는 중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동시에 사용하시면 안되고, 체력창 위 공격력 버프가 사라지는 걸 확인하신 후 이어서 공격력 버프를 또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묵법, 환영의 문입니다. 역시 십 레벨 마스터로 마우스 위치에 차원 공간을 열어서 파티원이 공간문에 상호작용하면 도화가가 있는 위치로 순간이동시킬 수 있는 엄청난 스킬인데요. 첫 번째 tripod는 취향인데 일 초라도 급박한 상황에 차원 공간으로 파티원을 빠르게 구출하길 원한다면 재빠른 손놀림, 마나가 좀 부족한 것 같다면 정신 강화, 스킬을 쓰다가 자꾸 공격에 맞아서 끊기는 게 킹받는다면 우직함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정화 tripod를 사용하는데요. 차원문 주변의 아군들이 걸린 해로운 효과들, 로스트아크에서는 공포, 출혈, 화상, 빈결 등 좋지 않은 효과들이 있는데요. 그런 효과들이 걸렸을 때 정화로 해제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파티원을 이동시키는 용도가 아닌 정화 용도로만 써줘도 일 인분은 거뜬히 하는 스킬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tripod는 상황에 따라 다른데요. 본래의 목적인 파티원 이동과 정화에 충실하고자 한다면 스킬을 한 번 더 쓸 수 있게 해주는 공간 중첩, 특출나게 강한 한 명의 딜러나 한방 데미지가 강하지만 스킬을 맞추기 힘든 디스트로이어 등의 딜러에게 피격 면역을 부여해주는 강인함 부여 중에 고르시면 됩니다. 네 번째 필수 스킬, 묵법, 미리네입니다. tripod는 넓은 공격, 강인함, 푸른 별빛을 주시면 되는데요. 이 푸른 별빛 tripod는 범위 안에 있는 파티원이 일 초 동안 순간적으로 적에게 받는 피해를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감소시켜주고 도화가의 생명력에 비례한 보호막까지 주는 슈퍼 세이브 스킬인데요. 조화 게이지 수급도 잘 되기 때문에 쓰지 않을 이유가 없는 스킬입니다. 특히 갑자기 큰 데미지가 들어오는 패턴을 사용하는 보스 레이드가 많아지는 작금의 로스트아크에 꼭 필요한 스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 필수 스킬은 필법 올려치기입니다. 이 스킬은 카운터 스킬인데요. 로스트아크에서 카운터라는 건 보스의 몸이 파란색으로 번쩍이는 순간 보스의 정면을 이 카운터 가능 스킬로 때리게 되면 잠깐 기절시킬 수 있기 때문에 직업별로 한 개씩은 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스킬은 카운터 용도이기 때문에 칠 포인트만 주시면 되며 조화 게이지 수급량을 올려주는 기운 강화, 더욱 안전하게 카운터를 치기 위한 강인함 찍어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두 번 때리는 모션 각각에 모두 카운터 판정이 있습니다. 다섯 개의 필수 스킬을 살펴보았고 한 번에 들 수 있는 스킬은 여덟 개이기 때문에 남은 자리는 세 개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스킬들을 어떻게든 세 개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필법 흩뿌리기. 사용하신다면 십 레벨 마스터, 넓은 공격에 직선 긋기, 먹의 비호, 먹물을 흩뿌려서 보스와 우리 파티원들에게 맞춰주시면 되는데 파티원들에게 보호막을 부여할 수 있는 보호막 스킬입니다. 필법 콩콩이. 사용하신다면 역시 십 레벨 마스터, 범위 증가, 노란색 먹물, 먹물 강화 사용 시 콩콩 세 번 뛰어서 착지할 때마다 주변 파티원들에게 보호막을 부여하는 보호막 스킬입니다. 스킬을 사용하실 때 꾹 누르고 계시는 것보다 한번 뛸 때마다 살짝씩 끊어서 사용하시면 그때그때 위치를 이동하기 좋습니다. 일단 커엽군요. 필법 먹물세례, 묵법 호접몽, 묵법 난치기. 이 세 가지 스킬 모두 두 번째 tripod에 적중된 대상에게 먹물 낙인을 남겨 그 낙인이 찍힌 적이 우리 팀에게 받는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하는 먹물 낙인 tripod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신다면 적어도 먹물 낙인 tripod를 선택할 수 있는 칠 포인트까지는 찍어주셔야 하는 스킬들입니다. 먹물 세례는 넓은 타격, 먹물 낙인, 마스터를 준다면 먹물 저장, 호접몽은 재빠른 손놀림, 먹물 낙인, 마스터를 준다면 나비무리, 난치기는 날렵한 필력, 먹물 낙인, 마스터를 준다면 꽃길만 걷자. 이 중에 난치기의 경우 날렵한 필력 tripod에는 공격속도 증가, 꽃길만 걷자 tripod에는 이동속도 증가 버프가 있지만 신속 특성이 높지 않을 경우 재사용 대기 시간이 제일 깁니다. 이 세 가지 낙인 스킬 중에 한 가지는 필수로 들어주시면 되고요. 낙인들끼리 서로 중첩은 되지 않기 때문에 동시에 사용하시면 안 되지만 조화의 구슬 두 개를 사용하는 음향 스킬 저무는 달에 적에게 주는 피해 십 퍼센트 증가 효과와는 중첩이 되기 때문에 저무는 달과는 동시에 사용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따라서 확실하게 풀 버프를 넣어줘야 하는 딜 타이밍에는 저무는 달, 공격력 증가 버프 스킬, 먹물 낙인까지 따다닥 넣어주시면 되겠죠. 스킬 포인트가 부족한 분들까지 포함해 레이드 스킬 트리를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정리했으니 캡처 고고링!
소개해드린 스킬들의 tripod 작은 사용하시는 스킬들의 tripod 작, 보석 역시 사용하는 스킬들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감소시켜주는 홍염 보석들로 맞추시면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천삼백칠십 레벨 전설 장비는 육 선택 세트, 천사백십오 레벨 이후 유물 세트 장비는 서포터의 핵심인 육 갈망 세트. 특성은 신속과 특화를 사용하게 될 텐데요. 특화가 높을수록 저무는 달의 버프 효율, 적에게 주는 피해가 십 퍼센트에서 추가로 늘어나게 되고 떠오르는 해에 해구슬 회복량이 늘어나며 스킬을 맞췄을 때 얻게 되는 조화 게이지의 수급량이 늘어납니다. 신속이 높을수록 공격속도와 이동속도, 그리고 스킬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감소되기 때문에 각종 아군 supporting 스킬들을 더 자주자주 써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쉬지 않고 딜을 할 수 있는 레이드, 그리고 빠른 이동속도를 통한 생존 능력 면에서는 고신속이 좋을 것이고, 딜 타이밍이 정해져 있어서 어떤 타이밍에 딜을 더 많이 몰아줘야 하는 레이드에서는 고특화가 더 좋을 수 있는 장단점이 있어 여러분의 취향대로 가시면 됩니다. 이를 토대로 필수 각인 세팅은 각성기의 사용 횟수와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여주어 더 자주, 많이 각성기를 쓸 수 있게 해주는 각성 삼 레벨, 도화가의 회복과 보호막량을 증가시켜주는 전문의 삼 레벨, 해구슬을 누군가 먹었을 때 구슬을 먹은 사람을 포함하여 주변의 모든 파티원들을 또 한 번 회복시켜주는 완소 직업각인 만개 삼 레벨, 너무나 작고 귀여운 도화가는 아가이기 때문에 방어력이 약하므로 중갑 착용 삼 레벨, 이렇게 네 가지는 필수로 가져가시고, 여기에 각인을 추가로 주고 싶으시다면 고특화 세팅일 경우에는 추가로 전기흡수 삼 레벨을 필수로, 그 외에는 급소타격, 구슬동자, 최대 만화 증가, 폭발물 전문가, 위기 모면, 긴급구조 등의 각인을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드는 필드보스 이 혹은 무기여 자리꺼라 세트로 맞추시면 되는데, 그 이유는 도화가의 회복과 보호막 효과들이 도화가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서 증가되기 때문에 도화가의 체력을 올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펫 효과 역시 최대 생명력이 증가하는 체력 단련 오 퍼센트와 신속이나 특화 십 퍼센트를 띄우시고, 펫 스킬은 조화 게이지 수급량이 늘어나는 공명의 응원을 사용하세요. 그럼 이렇게 도화가의 레이드 스킬과 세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카오스 던전 및 스토리 익스프레스와 함께 스토리를 미시는 분들을 위한 솔로 플레잉 전용 스킬 트리와 영상, 콤보 설명까지 띄워드리며 물러가겠습니다. 더불어 로스트아크를 처음 하시는 뉴비 여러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은 영상의 카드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귀여운 도화가와 함께 즐거운 아크라시아의 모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영상 하단의 Super Thanks 후원은 추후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돌빠잉!